휴마시스? 파동이, 아 잠깐만, 지금 나쁘지 않은 자리죠. 나쁘지 않은 자리인 것 같은데, 그지? 자, 공구리선 지금 뚜를랑 말랑. 얘 뭐야? 야, 이거 잠깐만, 이거 중요하다. 아, 근데 시장이 공구리선 한 개 두 개 같이 뚜룰랑 말랑 플러스 그 사이에 구름대, 그리고 플러스 그 위에 파란 점선. 일반적으로 봤을 때 거의 뭐 너무 너무 아름다운데, 얘가 지금 뭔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친구인데, 그 뒷그림이 너무 이뻐질 수 있는 친구인데 시장이 안 좋다. 아, 정말 아쉽네요. 근데 얘를 또 이제 욕심부리고, 응? 욕심부리고, 응? 이런 데서 뭐 매도를 안 한다. 그러면 이게 파동이 지금 얘는 여태까지 파동이 올라갔는데 저점 더 높이면서 아주 좋아요. 고점 더 높이면서 아주 좋은데 수익 줄 때 이제 뭐 욕심 부리지 않는 게 좋죠. 근데 중요한 거는 시장이 안 좋다 이거. 시장이 그림은 얘가 뭐 수상하긴 한데, 수상한데 시장이 안 좋다 이거. 시장이. 휴마시스 제가 그때 분석을 같이 했을 때가 우리가 요런 구간이었을 거거든요. 한다고 하면. 근데 기본은 뭐야? 시장이 안 좋아. 그럼 뭐야? 부정적으로. 그러니까 조건은 이런 거야. 쉽게 초보들은 조건 첫 번째 꿀팁, 공구리선, 구름대, 파란선 요런 거 동시에 넘는 자리에 있는 애들 공략해보자 이거예요. 수익 볼 수 있는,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친구들이 나타날 것이다. 응?